안녕하세요, 정과장입니다. 여러분, 하루에 10분 투자해서 월 100만 원을 벌 수 있다? 이런 <laughs> 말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근데 이 카카오뷰라는 거, 이게 진짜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대단한 플랫폼이고, 여러분들이 남들이 하지 않는, 지금 카카오뷰가 이제 출시된 지 한 달밖에 안 됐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시작하시면은 남들보다 훨씬 빨리 선점해서 달려가실 수 있고, 선점이라는 효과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여러분이 자리를 딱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이 분야에 대해서는 내가 최고일 거야. 내가 먼저 차지했어. 너희들은 다 후발주자야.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카카오뷰를 시작하셔야 되는데요. 이 카카오뷰에 대해서 좀 기본적인 것들을 한번 보면서 이게 내가 할 수 있는 것일까? 이런 생각을, 그리고 카카오뷰는 도대체 어떤 철학을 가지고 있는 것일까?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같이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빠르게 한번 시작해 볼게요. 카카오뷰가 무엇인지 일단 보겠습니다. 카카오뷰는 여러분들이 보셨을 건데, 카카오톡을 보시면은 이 밑에 요 부분에 여기 가운데에 여기 요 부분에요. 여기 부분에 이 눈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게 있어요. 눈 모양으로. 이 눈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게 카카오뷰 탭입니다. 카카오뷰 탭에서 이제 원래는 여기에 샵이라는 게 있었죠. 그런데 지금 그게 사라졌어요. 그리고 카카오뷰가 나타났는데, 그러면 이 카카오뷰도 나중에 사라지는 거 아닐까요? 아닙니다. 왜냐면 카카오 대표님께서 오늘 나오실 거예요. 여러분 기대되시죠? 카카오 대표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카카오뷰를 통해서 여러분 수익을 낼 수 있고, 그리고 이것은 앞으로 카카오뷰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 라는 이야기를 하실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제가 여러분에게 확신을 드리고 이걸 꼭 지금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오늘 영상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컨텐츠를 보는 새로운 시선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시선이라는 게 그러니까 영어로 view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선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올 거예요. 시선. 여러분의 시선으로 curation이라는 걸 하게 되고 그런 컨텐츠를 볼 수 있겠다라는 건데요. curation이라는 거는 내가 괜찮을 것 같다는 괜찮은 컨텐츠를 뽑아서 사람들한테 전달해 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컨텐츠를 큐레이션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어떤 내용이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 대표님을 바로 불러 보겠습니다. 대표님 나와주세요. 바로 나와주셨죠?
카카오에서 대표이사 맡고 있는 조수용, 회사 안에서는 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포털 서비스에서 뉴스라고 하는 나열된 것들, 또 실시간 급상승 검색어라고 하는 그런 검색어 랭킹 같은 것들이 내가 어떤 콘텐츠를 보게 되는 가장 주요한 원인이 되었는데, 일단 그렇게 검색어 랭킹을 기반으로 사용자의 관심사를 찾아간다는 것도 맞지 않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네. 지금 대표님께서 방금 말씀하신 게 이거였어요. 사람들은 포털 사이트에서 실시간 급상승 검색어 같은 거 클릭해서 뉴스 기사도 보고 컨텐츠를 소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다양성 측면에서 잘못됐다. 사람들에게 편협적인 시각을 갖게 해줄 수 있다라는 문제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거에 대해서 아직 잘 이해가 안 된다 하시면은 제가 다른 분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경제 유튜버이신 슈카님 잠깐 모셔보겠습니다.
제공한 사람들이 엄청나게 숫자가 늘었기 때문에 각자의 목소리가 다 다르고, 그러니까 자기의 취향에 맞는 채널, 자기의 취향에 맞는 영상, 기사만.
자, 여기 보시면 자기 취향에 맞는 채널, 자기 취향에 맞는 영상만 자꾸 반복하게 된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내가 정치적인 어떤 영상을 우연하게 한번 봤어요. 유튜브에서. 그런데 그 영상을 한번 보게 되면 어떻게 되죠? 비슷한 영상을 쫙 추천해줘요. 근데 그것까지 봤다. 그러면은 내가 거기에 이제 어떻게 보면 고정관념, 아니면 편협한 시각이 생겨버려요. 그게 문제가 될 수 있죠. 그래서 반대쪽에 있는 의견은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유튜브가 추천을 해줘도 클릭을 안 해요. 보질 않아. 그래서 <laughs> 이 사람은 완전히 한쪽으로 치우쳐져 버린 사람이 돼버린다. 그래서 사회적으로 이제 또 뭐 양극화 아니면 뭐 이렇게 극단적으로 이제 양쪽으로 치우쳐 버리는 거죠. 미국에서도 그런 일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 뭐 트럼프 대통령과 뭐 바이든 대통령, 민주당과 공화당이 서로 막 싸우잖아요.
그런 게 예전에보다 훨씬 더 심해졌다고 하더라고요. 우리나라도 제 생각엔 조금 그런 것 같고요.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보다 보니까 사람들의 생각이 한쪽으로 쏠리는, 지금 현재 이 컨텐츠 업계에서는 좀
쏠리는. 그래서 지금 슈카님께서 이 컨텐츠 업계에서는 가장 큰 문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많이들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공감하시나요? 공감이 좀 되는데, 그래서 다시 한번 대표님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있었고요. 또 뉴스를 편집한다라는 걸 어떻게 보면은 공정하게 편집을 해야 된다라는 가치관 때문에 저희가 알고리즘을 가지고 어디에도 치우치지 않은 편집을 하려고 애를 많이 썼지만 근본적으로 누군가의 관점이 들어가 있는 배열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누군가가 골라주는 서비스, 누군가가 골라주는 컨텐츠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좀 다시 한번 재조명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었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번에 런칭한 뷰 서비스는 정말로 컨텐츠를 만드는 거를 넘어서 누가 컨텐츠를 잘 추천해주는, 잘 골라주는 그런 플랫폼 서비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지구상에 존재하는 수많은 뉴스를 비롯한 글들이 많이 있지만 그 글들은 하나하나 다 관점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언론사마다의 관점이 있고 또 각 기자의 개인적인 성향이 있고 또 블로거들 개개인들이 자기가 살아왔던 삶의 어떤 방향이 투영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컨텐츠 한 줄의 글도 다 쓴 사람의 어떤 마음이 들어있거든요. 아, 이 언론사의 생각은 이렇구나. 또 이 블로거의 생각은 이렇구나 라고 하는 거를 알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그 얘기를 해줘야 되거든요. 누군가 골라줘야 되는 거죠. 우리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많은 일들은 꼭 정치적인 뉴스만 있는 게 아니고 살면서 꼭 얻고 싶은 정보들이 너무 많은데 조명받지 않은 작은 이야기들이 많아요. 근데 그런 얘기들은 누가 이렇게 끄집어내주지 않으면 계속 묻혀 있는 거죠.
그래서 저도 여기에 공감이 되는데요. 진짜 중요하고 진짜 어떻게 보면 보석 같은 그런 컨텐츠가 있는데 그 사람이 마케팅을 잘 못하는 거죠. 자기 컨텐츠는 진짜 보석 같은데 어떻게 보면 원석인 거죠. 근데 그거를 끄집어주는 사람이 어떻게 보면 편집장인 거죠. 그래서 아이돌을 키우는 사람, 회사가 있었잖아요. JYP 이런 곳에 있잖아요. 그러면은 원석 같은 연습생을 딱 끄집어내서 연예인을 만들어주면 발굴했다. 이렇게 진짜 보석 같은 사람을 발굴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런 역할을 우리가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가 컨텐츠를 보다가 보면은 어느 분야에 관심이 계속 있다 보면 남들은 모르지만 나는 아는 그런 컨텐츠 크리에이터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을 발굴해내는 그런 역할을 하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강아지를 키우는 걸 좋아하는데 강아지 키우는 거 내가 뭐 우리 강아지가 뭐 당뇨병에 걸렸다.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 진짜 무슨 뭐 약간 돌팔이 같은 사람들이 많은데 이 사람 말은 진짜 믿을 만하다. 이 사람이 추천해주는 거 정말 좋았다. 이러면은 그 사람들의 글을 이제 보여주는 거죠, 사람들한테. 그래서 그거를 이제 모아서 하나의 잡지를 만들어낸다 라는 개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사람들이 컨텐츠를 접할 때 관점을 기반으로 접하는 것도 좋지만 또 분야에서의 좀 고른 접근도 중요하다는 생각이에요. 처음에 의도를 말씀드리면 우리 보통 그냥 포탈에서 뉴스를 볼 때의 모습 있잖아요. 이렇게 썸네일도 있고 글도 제목이 한 몇 줄 있고 한 그 모습 자체가 예전에 종이 뉴스를 이렇게 딱 펼쳤을 때 일면에 제일 큰 뉴스 있고 뭐 점점 점점 작은 뉴스로 가고 또 한 장 넘기면 또 있고 한 조판의 스타일이라고 보는데요. 모바일 환경이 되면서 모바일 형식의 조판이라고 보는데 그 조판 자체를 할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핵심이라고 봐요. 카카오뷰는 그 우리가 흔히 보던 언론사들이나 포털이 하던 그 조판된 형태를 내가 발행한다. 그래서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 개인이 만든 미디어, 편집을 한 것만으로 미디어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지금 편집을 한 것만으로 미디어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쪽에 관심이 있게 되면, 예를 들어 뭐 골프에 관심이 있다, 아니면 뭐 등산에 관심이 있다, 뭐 낚시에 관심이 있다, 이런 것들에 관심이 있으면은 정말 거기에 만약에 빠지게 되면 그쪽 잡지 같은 걸 구독하시는 분도 있죠. 실제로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낚시 잡지 같은 거 보잖아요. 그러면은 그 낚시 잡지를 보고 나서 거기 그 편집자가 마음에 드니까 그걸 구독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사람이 내가 어떤 새로운 정보를 얻게 되거나 뭐 등산에서도 뭐 새로운 제품 이런 것들이 나왔을 때 나는 그런 정보를 바로바로 좀 얻고 싶다라는 게 이제 그 잡지를 구독하는 의도잖아요. 우리도 어떤 미디어를 하나 만들어내는 건데 그 미디어가 우리가 관심 있는 분야에 한쪽 분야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글을 뉴스 기사 아니면은 다음이나 네이버의 카페에서 나오는 그런 기사들을 뽑아서 사람들한테 전달해 주는 거죠. 근데 꼭 뉴스 기사나 아니면 카페에 있는 글이 아니어도 되는 게 이런 것도 될 수 있어요. 여러분이 중고 거래를 굉장히 좋아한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중고나라 같은 데 있죠? 아니면 당근마켓 이런 데서 진짜 저렴하게 올라온 제품이 있다. 당근마켓은 근데 동네에 한정되니까 그건 좀 힘들 것 같고, 네이버 중고나라에서 저렴하게 올라온 거 오늘의 저렴한 중고 제품 5가지 해서 매일매일 그걸 발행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이 사람이 중고 제품 저렴하게 올라온 거를 계속 올려주니까 이 사람 카카오뷰 한번 구독해 볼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죠. 그런 어떻게 보면 정말 그런 잡지는 없잖아요. 그쵸? 매일매일 그렇게 해주는 잡지는 없는데 카카오뷰는 그런 역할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특가, 모음 이런 것들. 그쵸?
생각을 하고요. 제가 그냥 바라기도 하고 당연히 될 거라고 생각하는 건 카카오뷰 때문에 굉장히 영향력이 큰 미디어가 많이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까지 뭐 크리에이터라고 하면 보통 뭐 뭔가 컨텐츠를 직접 만드는 사람이라고 했지만 지금 시대에는 잘 골라주고 잘 배열해주는 에디터가 중요한 시대가 왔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편집자, 에디터가 크리에이터만큼 중요하다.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제 주변에도 이 글 좀 읽어봐, 이 뉴스 너무 좋아라고 누가 이렇게 추천해주면은 너무 열심히 읽잖아요.
그쵸. 내가 존경하는 어떤 은사님이라든지 아니면 부모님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이 글, 이 블로그 글 좀 한번 읽어봐라. 아니면 이 뉴스 기사 한번 읽어봐라 하면은 그냥 읽게 되잖아요. 그쵸? 무조건 믿고 읽게 되잖아요. 그리고 그 사람한테 잘 읽었습니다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거죠. 그쵸?
그리고 또 페이스북에서 공유되면은 사람들이 그거는 더 많이 보게 되고, 그러니까 실제로 누군가가 추천해주거나 공유해준다라는 거는 새로운 개념은 아니거든요. 수익도 낼 수 있고 또 그게 일관
방금 중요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수익을 낼 수 있다고. 실제로 카카오뷰를 하면은 나중에 이제 수익을 낼 수 있게끔 수익 구조를 만들어 준다고 약속을 했고요. 그래서 우리가 먼저 카카오뷰라는 거를 선점하고 앞으로 해 나가면, 자리를 잡아 나가면은 결국에는 우리가 에디터로서의 수익 구조를 만들어낼 수도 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또.
수익도 낼 수 있고 또 그게 일관되게 자기의 이름을 걸고 미디어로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의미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컨텐츠를 골라준다라고 하는 거는 원래도 있었고 앞으로는 컨텐츠를 만드는 것보다 더 중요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카카오는 그런 분들에게 좀 더 많이 나눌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저도 좀 시간이 되면 에디터로 활동해보고 싶습니다. <laughs>
대표님도 에디터로 한번 활동해 보겠다고 했습니다.
에디팅이라는 거는 무언가를 창작하는 것보다 같으면 같았지 절대 적지 않은 능력이거든요. 사실은 어떤 생각과 말이라는 것도 잘 찾아보면 다 누군가가 한 번쯤 먼저 생각했을 거지만 내가 이 상황에 어떤 비유를 들어서 어떤 조건을 가지고 다시 재구성하면 새로운 컨텐츠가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게 아니라 있는 것들을 어떻게 재구성하냐의 능력은 정말로 중요한 능력이고,
자, 그러니까 카카오뷰라는 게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컨텐츠를 내 보드에서 상위 노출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컨텐츠를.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네이버 블로그 강의를 23개인가 엄청 많이 들었어요. 20개 넘게 들었습니다. 그런데 내용이 다 비슷해요. 근데 전달력은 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중요한 것부터 탁 얘기해서 귀에 딱 꽂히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은, 어떤 사람은 너무 주저리주저리 얘기를 해서 귀에 잘 꽂히지도 않는 그런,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고 강의 끝나고 나면은 내가 뭐 들긴 들은 것 같은데 기억엔 안 남는 그런 강의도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똑같은 내용을 가지고도 전달력이 다르게 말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우리 그 잡지의 컨텐츠 편집장이 되는 거니까 제일 중요한 거를 헤드라인에 딱 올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중요한 걸 두 번째에 올리고, 이거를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뉴스 기사를 뭐 보여준다든지 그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재구성하는 거, 요거를 우리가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능력이라고 카카오 대표님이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저는 이 세상은 그 힘 때문에 가고 있다라고 믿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분들이 더 좀 조명받고 이 계기로 좀 어느 정도의 돈도 벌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돼야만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지금 말씀하셨죠? 또 에디팅으로 돈을 벌 수 있어야 된다. 그렇게 돼야만 한다. 라고 또 말씀을 하셨어요. 다시 한번 수익을 낼 수 있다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미디어 시장에서 어떤 힘을 가질 수 있는 그렇게 균형이 맞아야 되지 않을까? 네, 저는 그런 바람이 있어요. 그렇게 될 것 같아요. 네, 뭐 당장의 그 불편함은 충분히 이해가 되는 거라서 저희가 그만큼 그 불편함을 없애기 위해서 고민을 많이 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실시간 급상승 검색어가 없어졌을 때 뭔가 좀 허전한 느낌을 받은 분들, 그 느낌 들 때마다 다 많은 분들이 불편해하셨어요. 다양한 관점의 것들이 유통되면 더 소신 있게 얘기하고 글을 쓰는 분들이 더 많아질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그래서 저는 그 잠깐의 불편함이 있지만 그 다양성이 있는 좀 우리나라가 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도와주셨으면 좋겠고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이렇게 가까이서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아무튼 그래서 우리 대표님께서 여러 가지 말씀을 해주셨지만 결과적으로는 우리 컨텐츠를 큐레이션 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걸로 돈 벌 수 있는 시대가 올 것이고 거기에 카카오가 앞장서겠다 이런 취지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도 카카오뷰 관련해서 계속적으로 컨텐츠를 올려드릴 건데 핵심은 이거예요. 나의 세계관이 있을 거잖아요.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가치관 이런 것들이 있을 텐데 그거를 사람들과 나누게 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앞으로도 계속 해 나갈 수 있고 시간을 굉장히 별로 안 들거든요. 전 이거 해봤는데 카카오뷰 해봤는데 진짜 금방 할 수 있거든요. 하는 방법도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제 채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랑 같이 이 카카오뷰 공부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